근데 뭔가 HYEONJU 언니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어려운 단어 있을까 봐요.
아, 네네네. 알겠어요, 알겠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귓속말로.
필요할 때 귓속말로만 얘기할게요.
오케이.
시작.
Ay, galit ko talaga ngayon.
화났다.
화났다. 화남.
아. 에?
아, 이거 모를 것 같아.
패스하겠습니다. <laughs> Ah, kakapagod talaga.
아, 피곤하다.
아우, pagod talaga.
덥다.
Pagod talaga.
빠구 빠구 덥다.
저혈압. 이거 모르겠네.
모르겠네. 패스.
Ah!
아, 신난다.
Ay, kakainis naman talaga to eh.
다신 보지 말자.
너 왜 바람 폈어?
우린 여기까지.
너 왜 다른 여자 만났어?
Kakainis na.
나 화났어. 짜증난다.
Oh, ah.
와!
Ay, paano ba naman to eh?
네, 여기까지입니다.
Ah!
아니 근데 시간을 좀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Ay, 저 외국인이니까요. <laughs> Ay,
현주님의 동의가 있으면 네, 30초 그러면 더 할게요.
괜찮습니다.
감사합니다.
시작.
Ay, lamig talaga.
춥다.
춥다.
Yes. Kakasaya! Ang saya-saya ko!
로또 됐다.
Saya!
맛있다.
Wow!
네, 여기까지입니다.
아세요.
아,
행복하다.
아, 행복하다.
행복하다. 오케이.
어렵다.